사랑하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예배 자리에 나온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예배 드릴 때는 깨끗하게 씻고 옷도 단정하게 입어요. 주변도 깨끗하게 정리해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서 예배자입니다. 찬양할 때는 예쁜 목소리로 찬양해요.
말씀을 들을 때는 눈은 크게, 귀는 쫑긋, 마음은 활짝 열어요.
기도할 때는 마음을 다해 아멘으로 크게 대답해요.
이제 예배 드릴 준비 되었나요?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예배드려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명철이, 하나님의 지혜가 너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명철이, 하나님의 지혜가 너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명철이, 하나님의 지혜가 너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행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십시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사를 가서 멀리 떨어져 지내게 된 친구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어떻게 할까요? 맞아요. 전화해서 이야기하면 돼요. 옛날에는 멀리 있는 사람에게 이야기하기 위해 편지를 썼어요. 바울도 멀리 있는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편지를 썼대요. 바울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었을까요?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떠나보아요. 다 함께 말씀 속으로 고고고! 나는 거룩한 성도예요. 고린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게 돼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과 또한 각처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 말씀. 아멘. 여기는 고린도 교회예요. 고린도라는 곳에 세워진 교회이지요. 고린도에는 유대 사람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사람들도 함께 살고 있었어요. 고린도 교회에도 유대 사람과 다른 나라 사람들이 섞여 있었어요. 서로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함께 지내다 보니 다투기도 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겼어요. 고린도 교회를 이끄는 사람들은 교회 안에 생긴 여러 가지 문제로 고민이 많았어요. 그래서 교회 안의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바울에게 편지를 썼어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 답장을 썼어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을 위해 쓴 편지가 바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예요. 고린도전서와 고린도후서에는 교회 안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한 바울의 가르침과 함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적혀 있어요. 바울은 먼저 이렇게 인사했어요.
예수님 안에서 거룩하게 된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하나님이 부르신 거룩한 성도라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바울이 바울아 하고 바울을 부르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된 것처럼 고린도 교회 사람들도 하나님이 부르셔서 예수님을 믿고 전하는 거룩한 성도가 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도 거룩한 성도로 부르셨어요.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전하는 성도예요.
거룩한 성도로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온 세상에 예수님을 전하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해요.
이번 주 퀴즈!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사람들을 하나님이 부르신 무엇이라고 이야기해 주었나요? 일 번 기쁨의 성도, 이 번 사랑의 성도, 삼 번 거룩한 성도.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인증샷을 찰칵 찍어서 영유아 유치부 밴드에 올려주세요. 그리고 큐티책에 있는 말씀 퐁당 활동을 부모님과 함께한 후 인증샷을 찰칵 찍어서 퀴즈 정답과 함께 밴드에 올려주세요. 우리를 거룩한 성도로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온 세상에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두 손 짝 소리 없이 살짝 기도할까요?
이 몸으로 예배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를 기뻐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언제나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 네, 나야 감사하는 아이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한 주 동안 나쁜 마음이 생기고 나쁜 사랑과 절대로 잊으세요. 허리를 더해주시고 불쌍했던 우리 마음 위로해 주세요. 그때마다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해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닮는 제자로 자라나게 해주세요. 이제 예수님처럼 형제와 친구를 사랑하고 배려하는 아이가 되게 해줘요. 하나님, 코로나 때문에 힘들 때도 있고 아플 때도 있겠어요. 이게 뭔가 마음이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도와주세요. 다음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친구들도 다음 주에는 꼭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 우리가 마음은 다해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를 만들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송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